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요번에 할 요리는요, 요즘 많이 나오는 마늘쫑으로요. 자, 1년 내도록 먹을 수 있게요. 일자로 수분을 빼고 매운맛을 빼고요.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장아찌는요, 2kg, 2kg 해갖고 4kg입니다. 많이 이렇게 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할 일은요, 자, 잘라 보겠습니다. 끝을 좀 잘라주세요. 자, 자기가 먹기 좋게 편하게 자르시면 됩니다. 그렇다고 너무 작게 잘라도 보기 싫고요. 너무 길게 잘라도 보기 싫으니까요. 적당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건 마늘 꽃대거든요. 장아찌 담을 때 그냥 같이 담아도 됩니다. 이렇게 대만 깔끔하게 하려면요, 이 꽃대를 잘라서 버리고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다 잘라서 하셔도 됩니다. 많으니까요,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늘쫑을요, 다 손질해 가지고 이렇게 물에 담갔습니다. 식초물에 5분만 담가 놓겠습니다. 종이컵 한 컵을요, 식초를 부어주세요. 자, 혹시나 있을 농약, 이물질 그런 걸 좀 빼기 위해서요, 이렇게 식초물에 한 5분만 담가 놓겠습니다. 그리고요, 이제 1년 동안 먹을 수 있게 숙성을 해가지고 매운맛도 좀 빼고 수분도 빼고 그래가지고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5분 되면요, 자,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요, 마늘쫑을 1차로 물기를 싹 빼고요, 물엿과 간장을 섞어 가지고요, 수분을 뺄 겁니다. 들어가는 물엿은요, 2리터 500, 간장은 500ml입니다. 소금보다 설탕보다요, 이렇게 간장을 넣으니까 수분이 더 잘 빠지길래 간장을 넣습니다. 그럼 한번 숙성을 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요, 마늘쫑을 이렇게 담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요, 물엿을 좀 부어주세요.
간장도 부어주세요. 마늘쫑이요, 단단해가지고 수분이 잘 안 빠집니다. 그럼 페트병 큰 거를 넣을 겁니다. 이렇게 무거운 걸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며칠 돼야 숙성이 되는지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마늘쫑이요, 이제 수분을 뺀 지 이틀 했습니다. 이제 물통을 빼고요. 아주 숙성이 잘 됐습니다. 여기서 건져주세요. 식지 않고요. 이렇게 바로 담을 겁니다. 물엿과 간장을 넣은 간장물이요, 짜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. 이 간장물을 활용해 가지고요, 장아찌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2.5리터만 따라서 놔두세요. 마늘 숙성하고 남은 물은요, 한번 끓여 가지고 냉장고에 여셨다가 다른 장아찌 하실 때 넣으시면 됩니다. 수분 뺄 때 넣으시면 됩니다. 마늘쫑 장아찌는요, 다른 거 안 넣어도 맛있는데요. 그래도 같이 넣어야 보기도 좋고요. 그래서 야채를 이렇게 다 잘라서 준비했습니다. 양파 2개, 파프리카는요, 노란 거 반절, 빨간 거 반절, 그리고 길이를 맞춰 가지고 잘랐습니다. 홍고추도요, 이렇게 길이를 맞춰 가지고 잘랐습니다. 6개 들어갑니다. 야채를 넣고요, 섞어주세요. 먼저 통에 엮겠습니다. 통이 다 였으니까요. 마늘쫑 장아찌에 들어갈 양념물을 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물은요, 1차 때 수분 뺀 물입니다. 물엿하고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색깔은 새까만데요, 전혀 짜지가 않고요. 달면서 맛있습니다. 숙성한 물입니다. 2.5리터, 진간장 1리터, 식초 맥주컵으로 1컵, 이거는 육수물입니다. 육수물도 2리터가 들어갑니다. 여기서 단맛을 내주기 때문에 이제 단 것은 안 들어갑니다. 설탕하고 소금이 없으니까요, 그냥 붓겠습니다. 마늘쫑 장아찌 숙성한 물입니다. 그 다음에는요, 육수 그래서요, 담백하니 영양가 있으라고 육수물을 붓습니다. 그 다음에 진간장입니다. 간을 맞춰주고요. 이것도 담백하니 맛있습니다. 식초인데요. 파인애플 식초 맥주컵으로 한 컵입니다. 식초는 많이 안 넣겠습니다. 그것도 전혀 안 들어가면요, 안 좋으니까요. 맥주컵 한 컵을 넣겠습니다. 한번 골고루 섞이라고요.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겠습니다. 숙성을 빨리 시키고 싶으면요, 하루에 한 번씩 뒤집어도 되는데요. 하루에 두 번씩 해도 됩니다. 그래야 빨리 숙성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요, 다시 물병을 다시 이렇게 여주세요. 누르기보다도요, 이게 물통 넣는 게 더 숙성이 빨리 됩니다. 며칠 되는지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마늘쫑 장아찌가요, 숙성한 지 딱 3일 걸렸습니다. 수분 뺀 지 이틀, 장아찌 담은 지 3일, 그래서 정확히 5일 걸렸습니다. 태피병을요, 이렇게 건져주세요. 장아찌가요, 아주 잘 됐습니다. 중에 1년에서 이맘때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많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. 이대로 김치 냉장고에 통에다 넣고요. 1년 내도록 먹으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